네, 그러면 이번에는 공통과목 주관식 4점 풀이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입니다. 자, 20번 보니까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인데 지금 범위에 따라 지금 fx가 나눠져 있죠. 자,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0부터 파이까지는 sin x, 원래는 sin x인데 지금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얼마만큼 내려왔냐? 마이너스 1만큼 내려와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은 약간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파이부터 2파이는 좀 생긴 게 좀 이상한데 파이일 때는 어차피 이 마이너스 1이긴 하거든요. 근데 원래대로라면 이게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잘린 거니까, 왜냐하면 왜 이렇게 그려지냐, 사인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바깥에 마이너스가 붙여졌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반전됐을 거고 x축으로 대칭인 반전된 형태로 되어 있을 거고, 이게 내려간 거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돼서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그려질 겁니다. 지금 이게 fx 상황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뭐라 했냐면 fx와 ft, 그러니까 어떤 상수값이에요. 상수. 상수하고 만나는 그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된대요. 3개. 3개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돼야겠죠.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하고 또 어디냐면 여기. 여기겠죠. 그죠? 이렇게 되라 이겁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FT가 마일이 되거나 아니면은 0이 되라 이겁니다. 그걸 만족하도록 하는 그 x값들의 합이 얼마냐를 물어본 거니까, 자, 일단은 마일일 때를 한번 살펴볼까요? 마일일 때. 마일이 되도록 하는 x값은 당연히 지금 딱 눈에 보이죠? 그죠? 0일 때랑 파이일 때랑 2파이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0일 때를 보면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애매한 부분. 어디냐면은 여기는 지금 딱 사인이 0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2분의 파이라고 딱 구할 수 있는데 얘가 애매해요. 얘가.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몰라요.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거 하나 좀 기억을 해주시다.
항상 뭔가 자, 양수 범위 한에서 이렇게 됐을 때 얘네 두 개 합을 구해라 라고 돼 있으면은 여기가 2분의 파이죠. 대칭축에 두 배 하면은 요 두 개의 합이 나옵니다. 그 비슷한 논리로 여기라고 한다면 여기는 지금 2분의 3파이에 지금 서로 이렇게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를 두 배 해주면은 합이 나와요. 즉 여기 두 배니까 얘네들의 합은 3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가 2분의 3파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딱 이거의 대칭이기 때문에 값은 몰라도 이 둘의 합은 알 수 있다 이겁니다. 합은 2분의 3파이에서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니까 3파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체크하면 이제 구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이 x값들의 합이 얼마냐 라고 했으니까 0 더하기 파이 더하기 2파이 이 친구들 하고, 그 다음에 쟤네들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얘네는 지금 3파이라고 제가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 다 더하게 되면은 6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니까 계산하게 되면은 2분의 13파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P고 이게 Q니까 P 더하기 Q를 하게 되면은 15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 문제인데 좀 중요한 포인트가 아무래도 뭐일 거냐면은 지금 주어진 걸 보고 그래프를 일단 잘 그릴 수 있냐 일단 중요한 거고, 여기가 아무래도 좀 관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세 개가 되도록 하는 거를 이제 찾아줘야 되는 건데 찾았어요. 일단 찾고 나서 여기 부분 합을 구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부분의 합을 할 때는 요 내용 대칭축의 두 배다 라는 성질을 좀 이용하면은 좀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필기해 주실 분들은 필기해 주시고요. 네, 그럼 다음 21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21번입니다. 지금 보니까 어떤 3차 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 부등식이 지금 나와 있는데, 지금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만족을 한대요. 그러면 다 만족을 한다 했으니까 지금 아무래도 이게 등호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같았을 때도 다 성립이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얘네가 다 같으면은 너희 둘도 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 그 기준이 되는 점을 한번 찾아보자 이거예요.
자, 이걸 한번 구해봅시다. 자, 넘기게 되면은 4k제곱 마이너스, 죄송해요. 제가 식을 잘못 썼죠? 여기 k가 있죠, 그죠? 그럼 이게 얘가 14k니까 넘어가게 되면은 12k 더하기 8이라고 될 거고, 4로 약분하면은 k제곱 더하기 3k 플러스 2는 0이 되니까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k가 마일하고 마이가 나올 텐데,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냐? 자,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값이 얼마가 나올 거냐면, 여기도 넣어봅시다. 어차피 같을 거니까. 마일 넣게 되면은 마 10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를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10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아, 얘네 둘이 만나는 지금 점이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인데 너도 같이 지나야 될 거다 이겁니다. 누가? 얘가, 얘 자체가 이 교점을 가져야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요걸 넣었을 때, 자, k다 마이를 넣었을 때, 마이를 넣게 되면은 1 빼기 f 마이너스 1 한 개 너도 마이너스 10이 나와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 식을 정리하면은 f1 빼기 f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0이라고 나올 거예요. 일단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 식으로 마이너스 2일 때면은 f0 빼기 이제 f 마이너스 2가 될 텐데, 이거를 2로 나누게 되면은 너도 마이너스 12가 나와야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 f0 빼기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4구나 라고 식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fx 관점에서 바라보지 말고 얘, 이 전체, 이 함수가 교점을 얘랑 얘를 가져야 된다 라고 받아들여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fx가 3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식을 좀 세워볼 텐데, fx를 최고차항이 1인 3차 함수를 했으니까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한다면 이 첫 번째 거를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1 넣게 되면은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거고, 빼기 마이를 넣게 되면은 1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계산하면 다, 첫 번째 건 마일이죠, 그죠? 아, 제가 부호를 잘못 썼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계산하면은 2하고 a 날라가고 c도 날라가고 결국 2 더하기 2b가 마이너스 20이어야 된다 라고 나오기 때문에 2b는 마이너스 22라서 b가 마이너스 11이라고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 f0 빼기 f-1을 해본다면은, 자, 0 넣게 되면 그냥 c만 나올 거고, 마이 넣게 되면은 마8 더하기 4a 마이너스 2b 더하기 c라고 나올 텐데, c 날라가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1이라 했으니까 반영을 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22라고 나올 거라서 마이너스 4a, 아, 여기 플러스 되죠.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14가 마이너스 24다 라고 하면은 4a가 결국 10이라고 나와서 a가 2분의 5라고 나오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fx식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c 안 구해도 되나요? 안 구해도 됩니다. 그냥 안 구한 대로 그냥 냅둬 볼게요. X 세제곱 더하기 2분의 5x제곱 더 마이너스 11x 더하기 c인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지금 f'3을 물어봤죠. 미분한 게 필요한 겁니다. 미분하면은 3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11이라 돼서 그냥 c가 날아가요. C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바로 얼마 넣어주면 되는 거냐? 3 넣어주게 되면은 27 더하기 15 빼기 11이라 나오니까 계산하면은 31이라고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지금 뭐냐면은 어쨌든 같은 것도 성립이 되는 거니까 너희 둘이 같았을 때도 너 사이는 이 놈이 너도 같이 똑같이 성립이 돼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같은 포인트를 찾아내야 되고, 이 찾은 값이 여기다도 넣었을 때도 똑같은다라는 걸 가지고 식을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연립해서 필요한 값들을 구하고, 구한 다음에 상수는 무시하고 미분한 다음에 이 미분한 식에다가 계산하면은 나온다 라는 거를 좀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도함수 구하는 문제 중에서 좀 약간 좀 살짝 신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좀 차분히 보면은 또 어느 정도 좀 할 수 있지 않은 문제였나 라고 좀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필기해 주실 분들은 필기해 주시고요. 네, 그럼 마지막 22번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22번입니다. 지금 보니까 나조건부터 좀 살펴볼게요. 나조건. 나조건을 보니까 지금 뭔가를 둘이를 곱했을 때 0이다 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아, 그러면은 an 플러스 1이 an 빼기 3분의 2k가 되거나 또는 an 플러스 1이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kan이구나. 둘 중에 하나일 거다 이겁니다. 둘 중에 하나. 그래야지 0이 될 거니까. 이거를 좀 체크를 하고 좀 넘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이게 좀 크게 좀 써볼 텐데, 이렇게 쓸 거고요. A1이 지금 K라고 했고, 그 K를 같은 라인 여기다 좀 써보겠습니다. 양수래요. 그러니까 플러스라고 좀 써놓을게요, 미리. 자, 그러면은 A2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이거나 여길 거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A2는 이 K를 여기다 반영해주면은 K 빼기 3분의 2K니까 3분의 K라고 나올 거예요. 여전히 이 친구는 플러스일 겁니다. 또는 마이너스 K라고 했으니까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K제곱이라고 나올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갈래로 나눠본다면은 이번에는 얘를 여기다 넣었을 때 계산하게 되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3분의 K라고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3분의 K제곱이라고 나올 겁니다. 마이너스죠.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동그라미 좀 표시해 볼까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 거 한번 뻗어 나가볼까요? 자, 위에 거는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인데 이거 마이너스일 겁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더한 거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하게 되면은 k세제곱으로 돼서 얘는 플러스일 거예요. 자, 여기까지 살펴봤을 때, 자, 가조건 봅시다. A2 곱하기 A3이 0보다 작대요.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냐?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건데, 얘네들 괜찮아요. 얘네들 괜찮아요. 얘네들도 괜찮아요. 얘 안 됩니다. 탈락. 왜? 부호가 같으니까 얘 안 돼요. 그래서 나머지 세 개를 가지고 진행을 해주자 이겁니다. 자, 여기서 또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좀 더 뻗어나가겠습니다. 마이너스 k 라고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3분의 k제곱이라고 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뻗어나가게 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5k라고 나올 거고, 여기는 k제곱이라고 나올 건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 아래도 좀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 3분의 k제곱에서 빼기 3분의 2k를 한 거나 또는 마이너스 3분의 k 세제곱이라고 나올 건데, 지금 이제 뭐라 했냐면은 문제에서 A5가 0이 되도록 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k가 양수라고 했는데 얘가 0이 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얘도 안 될 거예요. 당연히 얘도 안 되겠죠, 그죠? 얘는 괜찮을 거다 이겁니다. 얘는.
자, 얘가 0이 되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은 3분의 k로 묶어보면은 k-2로 될 테니까 0 될 수 있죠? 아, 그럼 k가 2 하나 나왔네요. 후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한번 분류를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이쪽 친구는 이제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3분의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가 될 거고, 또는 3분의 k세제곱이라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또 갈래를 나눠 본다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4k가 될 거고, 또는 3분의 k 세제곱 플러스 3분의 2k제곱이라고 나올 건데, 딱 봐도 이거는 지금 양수라고 했는데 얘가 0, 0 음수 음수인데 0이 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은 여기도 없을 거예요. 그럼 아무래도 여기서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봐야겠죠, 그죠? 자, 여기서도 뻗어나가게 되면은 3분의 k 세제곱에서 3분의 2k를 빼거나 또는 마이너스 3분의 k 4제곱인데 당연히 여기는 안 될 거예요. 근데 여기는 될 겁니다. 이쪽 위에. 여기는 될 거예요. 자, 여기는 3분의 k로 묶어볼까요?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2라고 나올 텐데, 아, 그럼 k가 k제곱이 2가 되는 거니까 양수만 취급하라고 해서 k는 루트 2라고 나오는 거예요. 또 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여기 아래 이 친구를 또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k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라고도 나올 수 있고 또는 마이너스 k 4제곱이라고 나올 수 있는데, 이번엔 여기 아래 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아래 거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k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또는 k 5승이라고 나올 텐데, 당연히 여기 애들은 0 되는 게 없을 겁니다. 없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있겠죠. 자, 여기를 한번 또 갈래를 나눠본다면은 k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4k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k 4제곱 더하기 3분의 2k제곱이라고 될 거예요. 자, 여기는 0 되는 애들이 좀 생깁니다. 자, 여기는 이제 k를 3분의 k로 좀 묶어본다면은 그냥 k로만 묶어봅시다. K로 묶어보게 되면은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4는 0이라고 돼서, 될 수 있어요. 양수 있습니다. K는 루트 3분의 4라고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또 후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k제곱으로 묶으면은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나와서 0 되는 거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 K는 루트 3분의 2라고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총 후보가 4개가 나온 겁니다. 4개. 근데 구하라는 건 뭐냐면은 얘네들의 제곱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자, 이 친구 제곱하게 되면은 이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루트 2 제곱 하고 얘 제곱 하고 얘 제곱 이렇게 될 거라서 4 더하기 2 더하기 3분의 4 더하기 3분의 2가 되기 때문에 6 하고 얘네들은 2니까 전체적으로 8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이거는 이제 귀납, 수학적 귀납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개념 영상에서 설명했던 순행이냐 역행이냐 이제 그런 관련된 문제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전형적인 순행, 처음부터 차례대로 뻗어나가는 순행 스타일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쭉 뻗어나가서 양수가 되는 것만 잘 발라내면은 이렇게 네 가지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가 안 된다는 거를 잘 확인해 주세요. 여기는 무조건 뻗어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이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필기해 주실 분들은 필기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공통과목 해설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선택과목 해설 강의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